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의 사주입니다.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개해달. 원래 개해라는 뜻은 그게 아마 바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돼지 해자가. 그래서 바람이 엄청 많이 불 것이다. 뭐 차한 걸 떠나서 뭐 바람이 많이 분다 이런 뜻인데, 뭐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해달은 바람이 많이 불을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11월 13일 의뢰일입니다. 구성수 4입니다. 구성수 4. 뭐 구성학은 제가 이제 뭐 매일 수업을 할 때, 이야기를 할 때마다, 동영상을 찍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구성수 4인 날은 무언가 정리한다거나 정돈 뭐 이런 뜻이 있고, 외교, 출장, 여행 이런 뜻이 있고, 뭐 거래, 취업, 약간의 사업 이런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이건 이제 사람이라는 이제 명칭으로 따져서 계산해 보면, 생각해 보면 장녀, 비구니가 왜 산지는 저도 그런 의미는 모르겠습니다. 비구니도 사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안내인, 여행자, 세일즈맨 이렇게 포함합니다. 근데 직업적인 특성으로는 본명성 사라는 의미에서는 무역, 수송, 택배, 퀵, 그래서 통신, 판매, 일단은 이렇게 먼 거리, 뭐 이동하면서 매매, 뭐 이렇게 무역이다 보니까 그런 패턴이 되는 거고, 장소를 의미한다 그러면 전원적인 숲, 전원의 숲, 도로, 선로, 비행장, 과수원 뭐 이렇게 표현하죠. 음식은 이제 사니까 긴 거, 그러니까 국수, 라면, 뭐 연어, 장어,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인체적인 부분은 사니까 날아다니니까 호흡기 질병, 감기, 천식, 그 다음에 우리 신경, 몸의 육체의 신경이 이렇게 쫙 이렇게 뻗어 있어요. 그래서 신경, 뭐 그 다음에 기관장, 기관지, 뭐 이렇게 표현을 되고요. 동물로서는 학새, 날아다니는 학새, 그 다음에 기다는 거, 뱀류, 그 다음에 식물 중에는 덩쿨 식물이라 그래가지고 뭐 나팔꽃 뭐 이런 거, 덩쿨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 좀 콩과류 어떤 뭐 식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오늘 문제점이라고 하면 거래를 할까요? 혼담을 할까요? 사업이 어떨까요? 여행은 어디가 좋을까요? 또는 뭐냐? 우리 집이 좀 편안할까요? 이런 부분도 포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가정적인 부분의 대화, 우리 집에 우리 남편하고 내가 대화를 못해요, 안 해요, 뭐 이런 대화의 단절, 이런 문제도 주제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단 오늘 이제 중궁의 사가 떨어진 날은 사가 거래가 문제이기 때문에 사업 개시를 합니다. 결혼 날짜 같은 거는 사가 떴을 때 해주면 안 됩니다. 그건 사실은 사가 중궁에 왔을 땐 사가 깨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럼 거래가 깨집니다 이런 뜻이고, 결혼이 깨집니다, 사업이 깨집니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사가 뜬 날은 뭐 개업을 합니다 이런 거는 좀 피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이야기해요. 올해는 어때요? 올해는 어때요? 뭔지 유튜브도 보면 사실은 포괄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지 않고 세분화돼서 올해는 뭐 비견이요, 올해는 뭐가 근이 와서 자수가 와서 임수가 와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이제 뭐 이렇게 쪼개서 올해라는 개념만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가만히 이렇게 바라보면 대운도 마찬가지고 세운도 마찬가지고 지나간 2년 전부터 우리가 이제 뭐로 살아왔냐면 목동네에 살아왔습니다. 인묘진이라는 목이라는 세월. 그 인묘진 목이라는 세월은 계절로 따지면 봄입니다. 봄. 봄의 세월을 살아왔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천간의 의미는, 천간의 기운인 거죠. 어떤 기운, 어떤 생각, 조짐, 어떤 생각, 조짐, 기운. 상황에 따라서 그게 이제 문제점일 수도 있는데, 그럼 지지로 오면 그게 현실성, 그 다음에 그게 어떤 결과성, 그거로 인한 문제점, 이렇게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인묘진이라는 글자는 뭐냐면 목입니다. 목. 목이라는 거는 이제 또 봄을 뜻하기도 하죠. 봄을 뜻한다는 뜻은 뭐냐면 때로는 뭐야? 조금 시끄럽다. 봄에는 좀 시끄럽잖아요. 시끄럽다. 인묘진 시끄럽다. 그리고 뭐냐면 소란스럽다. 그리고 인묘진이라는 세월은 또 인은 초등학교, 묘는 중등학교, 진은 고등학교. 또 고등학교 이렇게 보면 학교로 치면 그게 이제 교육으로 따지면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묘진이라는 뜻은 뭐냐면 우리가 준비 기간이고 처음 어릴 때 기간이고 유아 기간이고 이렇게도 표현을 해볼 수 있고 봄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럼 그 세월은 뭐냐? 약간 소란스러웠다, 시끄러웠다, 어린이스러웠다, 좀 밝았다, 긍정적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인묘진 세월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뭐야? 우리가 그때는 뭐냐면 애기니까 철이 있다 없다? 철이 없다. 무언가 모른다. 아직 결과를 얻지 못했다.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뭐야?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뭔가 하는데 준비가 서툴다, 뭔가 어설프다 이런 뜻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인이라는 개념에는 뭐냐면 그게 갑목이고 호랑이니까 뭐야? 누군가 다 뭐 하고 싶다? 호랑이가 되고 싶고 사장이 되고 싶고 어른이 되고 싶다 이런 뜻이 있는 거고, 묘라는 글자는 무언가 완성은 됐는데 쪼개져야 된다, 나누어야 된다 이런 뜻이 있고, 진이라는 뜻은 뭐냐면 포장된 글자예요. 뭐를 숨겼다, 가둔다, 어둡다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고, 욕심을 부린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이라는 글자는 겉보기에는 용인데 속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도 표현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목일주입니다. 만약에 목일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목일주다. 내가 갑목일주예요. 물론 사주적인 어떤 전체적인 걸 봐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긴 하지만, 목일주입니다. 갑을목입니다라고 했을 때는 인묘진으로 왔다 이거죠. 그럼 비겁이 운이 온 겁니다. 이렇게 바라보면 비겁, 인묘진, 비겁의 세월을 간다는 거 하는 건 뭐냐면 재분탈이 생기면 돈이 나갈 수 있다. 손재수가 발견할 수 있다. 또는 뭐야?
문서를 쥐을 수도 있다. 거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인묘진 세월에는 무언가 일을 벌리려고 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화일주입니다. 아니면 병정일주입니다라고 하면 병정일주다. 그럼 목이 왔으니까 그게 인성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공부를 시작을 했다, 공부를 했다, 공부를 한다, 문서를 만질 것이다. 때로는 목생화 관인상생으로 가버린다고 하면 화생토 하면 목생화, 목생, 수생목, 목생화 관인상생이니까 뭐냐? 승진을 한다. 감투를 쓸 수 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며 화가 뭐라 그러죠? 좋아지는 세월이니까 무언가 일을 벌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제 주변에도 보면 지금 목일주들 화일주가 공부를 해서 뭐라 그러나요? 아픈 사람 돌봐주는 거, 간호조무사인가? 또는 이제 노인들 요양보호사 이런 거 공부하셔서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도 세 분이나 있어요. 그분이 병화일주입니다. 그러니까 뭐냐? 공부를 해서 진이 되니까 뭐냐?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묘가 오니까 하던 공부를 중단하고 싶다. 하는 게 불편하다. 내년이 되면 마무리가 되겠구나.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이 오면 또 식상의 문제가 생기니까 건강 이상이 생길 수도 있고 변동이 생길 수도 있고 이것저것 생각 때문에 골이 아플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일주입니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천간에 오는 글자와 지지의 글자를 다 같이 봐야 되겠지만은 이 사람이 3년간은 이런 문제로 번잡한 문제를 발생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수일주입니다. 임계수일주입니다. 라고 하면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합니다. 식상을 바라보니까 식상생재하면 기다리는 일이 쉽게 풀리거나 해결이 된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어른들과 마찰이 생기거나 부딪힘이 있어 스트레스를 받을 겁니다. 이렇게도 표현하고, 부부라고 하면 약간의 이탈적인 부분, 산다 안 산다 이런 문제로 골아픈 문제가 생깁니다 라고 얘기하고, 마음이 급해져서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가 나오냐면 토일주입니다. 토일주는 뭐 관이 왔으니까, 관은 뭐야? 새로운 직장입니다. 어딘가 스카우트를 해서 움직입니다. 또는 관이라는 글자가 와버리면 시비 구설이 와서 골아픕니다. 관이 만약에 그게 이제 득세한 상태라면 건강 이상이 생겼습니다. 수술수가 올 수도 있겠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관이라는 운이 왔을 때는 일 잘해주고 때론 뭐야? 욕먹는 경우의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금일주입니다. 그럼 금일주다. 그럼 경신금인데 이럴 때는 금전적 문제죠. 그 다음에 자리 변동이 생길 수 있다. 손재수가 온다. 잘못된 투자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가 있다. 또는 돈 욕심을 내기 때문에 돈으로 인한 고달픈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간혹은 뭐 이제 그 재성이니까 뭐가 있냐, 이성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가장 좋은 건 뭐 예를 들어서 개띠입니다 라고 하면, 갑진년이 오면 진술충을 딱 때리면 그게 국가라는 자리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때 이별을 할 수 있습니다. 국가에서 허락을 하는 시기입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해볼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참, 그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꼭 필요합니다. 저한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그러니까 그 사주라는 이 개념을 보는 각도와 뭐 통변의 논리가 하도 많아서 유튜브 상에 보면 사실은 뭐야, 제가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뭐가 <laughs> 뭔지 모르겠고 각자 주장이 참 다양하고 좀 특이해서 어떤 사람은 격으로 보고, 어떤 사람은 조로 보고, 어떤 사람은 뭐 억부로 보고, 어떤 사람은 뭐 물상으로 보고, 뭐 어떤 사람은 그냥 음양으로 보고, 뭐 하든 육친적으로 보고, 이게 어떤 게 맞냐라고 혼란스러울 정도로 어려울 때가 있는데, 만약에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 잘 참고해서 나한테 맞는 것만 골라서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떤 거가 뭐 저는 그래요. 이게 딱 정답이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살아가는 게 천태만상이고 그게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꼭 맞다라는 보장보다도 어떤 기미나 징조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에 따라서 추론을 하고 통번을 해보는 연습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직업이 뭐 다 고정적인 거고 뭐 한두 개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맞춘다는 어떤 근접 확률이 더 높겠지만 근세에 와서는 그게 그렇게 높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세월이라는 어떤 부분을 볼 때 그냥 그렇게 좁게 올해 임인년이니까 임인년은 어떨까, 계묘는 어떨까, 그 다음에 갑진은 어떨까 이렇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포괄적으로 목의 세월이 왔구나. 그러면 한 3년은 어떤 거에 문제가 생기냐? 목의 문제로 인해서 내 사주의 문제점이 당락의 시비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특별한 어떤 질문이나 이런 게 있으면 문자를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을 주셔도 제가 거기에 맞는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운을 보는거나 세운을 볼 때 아, 이렇게 보는구나 라는 어떤 다른 각도의 의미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호인구성학의 사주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은 꼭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